제가 이제 다이어리를 낸다고 주변 지인들, 심지어 가족들한테 말했을 때, 저희 부모님한테 말했을 때, 야, 그걸로 어떻게 돈을 벌어? 말도 안 된다고. 야, 그거, 그거 망할 것 같은데? 그다음에 제 주변 가까운 사업하시는 분들도 이건 아닌 것 같다고. 우리가 이거 맨 처음에 만권 찍는다 그랬을 때 저희를 말리셨어요. 진짜 비웃었다니까요, 사람들이. 네이버에서 많이 판매된 상품 다이어리 플래너는 일 등인데 그럼 우리가 그냥 다이어리에서 그냥 저희가 일 등이냐? 아니라는 거예요. 그럼 여기 이 등분이 계시잖아요. 격차가 그냥 상상을 초월하는 격차예요. 놀랍죠. 그러면은 여기보다 상위 카테고리가 있어요. 문구 사무용품. 그거 하나 뛰어넘고 생활건강. 거기 백 개 중에 저희가 오 위고, 이게 다 실화예요, 여러분. 진짜 과장 일도 없는 실화. 근데 남들이 이렇게 비웃었고 의심의 시선을 거둘 수가 없었던 프로젝트였는데 이게 그럼 왜 성공했을까, 제가 그걸 좀 말씀드리고 싶거든요. 남들은 비웃었지만 결국은 해낼 수 있는 비결. 이거를 씀으로 뭔가 삶이 나아지고 돈도 더 많이 버시고 인생의 만족도도, 그분들의 생산성은 안 늘어날 수가 없거든요. 제가 제 자신을 봐도 신기한 게 너무 많거든요. 이거는 정말 모든 사람들이 이 핵심 원리를 꼭 알았으면 좋겠다. 너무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고 여러분도 이걸 체화시키고 싶은 마음이 제가 그 너무 간절해요. 정말로 지식보다 더 중요한 게 상상력이 될 수도 있겠구나. 왜? 저도 이렇게 될 줄 몰랐거든요. 이렇게 열 배, 백 배 잘 될 줄 몰랐거든요. 이게 좀 현실적인 숫자가 아니에요. 근데 저는 됐어요, 그렇게. 알고 보니까 이게 정말로 제대로 된 투자였다. 어, 이게 나중에 십 년 지나가 보니까 복리 효과 열 배, 백 배가 되더라고요. 아니, 이거는 막강한 힘을 갖고 있어요. 막강한 힘. 일단은 여러분이 다이어리는 그냥 다이어리 만들어서 팔아야지 그렇게 해서 나온 다이어리가 절대 아니에요. 이 다이어리의 시초는 여러분 칠 년 전으로 돌아가서 내가 데일리 리포트라는 거를 써봤는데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. 내 인생을 바꿀 정도로 너무 좋아갖고 이거를 내가 사람들이랑 써봐야겠다. 그래서 탄생한 게 멘토링 프로젝트라는 거예요. 지금도 오 기가 진행 중이거든요. 여기서 잘 된 친구들이 너무 많이 나왔어요. 일 기가. 이게 칠 년 전이에요. 칠 년 전. 그러면서 사람들이 이십사 시간을 쓰면서 어떤 경험을 쌓았는지 그거를 연구를 한 다음에 그거를 기반으로 완전히 진화시켜서 우리가 상상스퀘어에서 다이어리를 해보자. 그래서 나왔고 이게 너무 좋아요. 써보면 이게 저는 열심히 사는 사람인데도 제 빈틈이 보여요. 저희 직원들도 이거를 굉장히 좋아서 쓰는 친구들이 너무 많아요. 자기 인생 바꿔주는 다이어리라고.
이건 자기 모순이 없는 거죠. 저도 좋아서 쓰는 거고 우리 직원들도 좋아서 쓰는 거고. 그 다음에 이 디자인이 뭐 넘사벽이죠. 특허청에 등록된 최적 디자인이라서 저희밖에 이 구조는 못 씁니다. 으쌰으쌰 단톡방이 있고 단톡방이 점점 점점 진화하고 있기 때문에 내년 단톡방은 올해 단톡방보다 조금 더 발전할 거예요. 어마어마해요. 이 단톡방 운영 능력은 저희가 우리나라에서 일 등인 것 같거든요. 무료 강의 라인업도 나오고 이 강의로 혜택을 본 분들도 되게 많아요. 너무 좋죠. 너무 좋죠. 다이어리를 완주하는 경우가 굉장히 드물거든요. 그 완주율도 저희가 다이어리 중에서는 독보적 일 위일 거고요. 이 PDS 다이어리의 궁극적 끝판은 뭐냐면은 오로다데이 때 여러분들 발표하는 거 거기 발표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이 바이브는 안 느껴본 분들은 몰라요. 미친 바이브죠. 거기 발표하신 분들은 인생 백 퍼센트 바뀌거든요. 그거는 그냥 백 퍼센트가 아니라 이백 퍼센트 아니 만 퍼센트 바뀌거든요. 그래서 왜? 거기 발표할 내용이 있어야 되거든요. 그럼 일 년 그렇게 사는 수밖에 없어요. 그럼 여러분이 좋은 건가요? 저희가 좋은 건가요? 둘 다 좋은 거죠. 당사자는 그냥 혜택을 온전히 그 결과물을 온전히 가져갔으니까 좋고, 저희는 그 내용을 나눌 수 있으니까 좋고. 이 퓨처 셀프랑 이 PDS 다이어리는 진짜 찰떡궁합이에요. 우선순위 세 개를 정해서 레이저 포커싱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이 그거를 지켜가는 툴이 뭐다? PDS 다이어리인 거. 이거 두 개는 진짜 찰떡궁합이에요. 그래서 퓨처 셀프 읽어본 분들은 PDS 다이어리 꼭 써보셨으면 좋겠고요. PDS 다이어리 쓰시는 분들은 퓨처 셀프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퓨처 셀프로 PDS 다이어리를 통해서 다 정말로 악착같이 살아가시기를 응원하면서 저는 그걸 계속 돕겠다고 약속을 하면서 반드시 저희 다이어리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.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예요.